뭐가 날아오긴 하는데. <laughs>
6원. <laughs>
아, 이게 30원인 값이?
아, 이거 먹었네.
올라가면서 저것도 먹고 가야지.
응.
메카생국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
뭐야?
응?
400 카타리나.
어? 어째서지? 좀 족같겠는데.
아, 난 카타리나가 더 필요한데. 기회 되면 스와프면
얘네들이 일부러 swap한 거 아닐까? 또 swap할 것 같은데 swap하면?
그런가?
<clears throat> 응.
그러니까 이번 스와프했으니까.
지금 bottom 애들이 누구지? 쓰레쉬랑 루시안.
쓰리시 루시안이죠. 몸 대주고 왔네? 난 안 대주고 왔는데 피가 똑같네? 개같은 게임.
<laughs> 쓰레쉬 피 존나 같다. <laughs>
개이득.
어, 맞.
됐어요. 여기까지. 어? 더 가면 무리.
오케이.
이러면 손해인데.
아, 나 mana 하나 났었어.
은수 카타리나가 나대.
힐! 아!
네?
카타리나가 나대.
네.
어쩌라고 같은 느낌인데.
<laughs> 네.
<laughs>
네, 그렇군요. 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아, 힐 썼으면 살았는데. 아. 아!
저 근데 피가 없는데?
<laughs> 원딜 차이! <laughs> 얘는 플래시 있어요. 얘 회복도 안 썼을 거예요, 아마. <clears throat> 다음 싸움 회복각 잘 봐야 돼요.
아싸.
회복 없으면은
감사합니다.
져요. 이거 레오나 이쁜데요?
왕.
야, 동우 이거 레오나 이쁘다 이거. 생각보다. 걔 묵직해 보인다. 아, 저거 먹으러 왔는데.
와라.
존나 살이네.
아,
여기. 어? 온,
저 2렙이에요.
어, 어, 아, 왜 이렇게 빨라?
헐. 아, 깨비.
존나 때렸다.
자,
아트록스 내려가.
Bottom?
Bottom으로.
오케이, 이거 먹고 빼야지. 뺍시다. 아트 안 보임.
아니, 대포를 못 먹지?
그럴 수도 있지.
세트 스킬 뭐 선이에요?
W.
아, 지금 집 가면 손해긴 한데. 근데 BF가 안 나와서.
W선이에요?
어, W 선.
그럼 집 가면 안 되죠? 아트 계속 안 보임. 뭐야?
집 가자.
어, 아트 다시 왔다.
아트 보임.
그래, 미드 말고 갈 데가 없어.
쓰레쉬 여기 있을 듯. 쓰레쉬 안 보임. 일단 안 보임. 미드 조심.
어, 뭐지? 미친 곳인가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! 왜 그래?
죽겠는데요?
어?
어,
너한테 왜 그래?
응?
어, 어, 이거 못 살리겠는데?
아, 그래를 날릴 줄 알았는데. 날리는구나.
뭐지? 미친 곳인가?
어? 뭐야?
뭐지?
저걸?
지우지.
왜 그랬지?
정글 탈리하네. 되게 오랜만에 본다.
아,
하지 마라.
아, 카타리나 못하네.
하지 말랬다.
아트 안 보임. 아트 안 보임. 아트 안 보임. 아트 안 보임.
나도 죽었잖아.
아, 죽었어.
오케이. 게이드. <laughs>
응? 카타리나 미야.
방금 싸우느라 CS도 못 먹었다.
형님 그대로 쭉 빼시면 안 되는데.
가만히 있어.
탈리아가 내려가는 것 같고요. 아트록스는 미드 보이고.
아, 이거 어떡하지?
BF 안 나와요?
나
어.
뭐 좀 팔았어.
아트록스 올라가.
쿠키 팔았군요.
<laughs>
근데 쿠키 팔아도 돼요.
아트록스 top감.
이거 마나 조금 들어올걸요?
아트록스 top감.
아트록스 top.
오면 신나겠는데? 안 오나? 찾으러 가줘야겠다.
달려 아래 빨개.
아!
뺏겼네. 일로 달렸는데 나는.
아무로 먼저 썼네.
여태 어디감?
블루 드실래요?
아, 라인 개 좋다.
여기서 없어졌거든?
아, 너무 좋다.
블루 안 먹어도 되나?
아, 근데 이게 지금
블루 드세요 그냥.
내가 더 늦게.
어,
응?
아,
형을 노리네. 이거 싸우면 안 된다.
일단 내려가 보고 있어.
아,
얘 들어가지 말지.
시간 끌려고 들어간 거였어요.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. 조졌네.
아트 안 보임.
아, 라인 너무 좋았었는데. 근데 지금 개심 라인 됐네. <laughs>
될까요?
아트 미드.
저거 6렙. 안 될 것 같은데?
안 될 것 같은데.
일단 들어간다. 아!
아, 와드 박아야 되는데, 아.
어,
제발!
어!
꺼져.
아, 라인 너무.
아, 와드 박아야 되는데, 아.
아트. 아트 뭔가 시도? <laughs>
맞아, 와드 박았어야 되는데.
아,
와드를 못 박았다.
조졌다.
야, 이거 가능?
너무 비계배.
어?
응?
아.
에반데?
왜 돌아서 오냐.
아니, 나는 궁 쓰고 다이브 칠랬지.
뒤지고 다이브.
그게 가능하니까, 챔프가. 안녕?
하지만
와, 덩크쇼!
어짜! <laughs> 어짜! <laughs>
bottom gank 나중에 한번 나 망해가지고 이거 그대로 가면 그냥 루시안한테 개 털리는데.
아, top이다 가야겠다.
<laughs> bottom gank 한번 간다.
결과가 좋아요.
방금 그게 너무 컸어. 빅 웨이브라서. 아, 이게 아, 무서워.
억울한 아트록스.
억울하긴 해.
심지어 카타도 집. <laughs>
기모치.
뭐야, 집 갔나?
아, 그랬구나.
아, 그런 거였음?
아, 원래 그랬어?
못 먹지, 새끼. 내가 니 30원 안 주려고 75원 쓴다. 개 같은 새끼. 대시 빠졌고요. 들어갈 볼만한데. 여기 와드일 거야.
아트록스 top감.
이거 쳐줘야 돼. 아,
응? BF 나왔으니까 그건 안 쳐도 되고. 저거 쳐줘도 돼.
Bottom 올라갔다.
아,
용 조심. 미드 조심.
아트록스 top.
미드 쓰레쉬. 여기 가자. 가자.
아이씨.
어디 가누?
여기 있음.
바로 용 보면 될 것 같은데?
아, 강타 썼는데.
어, 왜 썼어?
아, 스카너 있으니까 먹을 수 있어.
가능할까요?
뭐 시바나가 자체가 세네요, 그냥.
다행이다.
루시안 때문에 난 내려왔음. 아, 못 먹었다.
아트록스 안 보임.
나 설사 여기. 아까 집 갔다 아니 여기 타봤다가 뭐 안 되는 거 알고 그냥 내려가던데?
아, 핑와 잡으러 갔네. 뭐야, 핑와도 못 봤는데?
이거 먹으러 갔어.
아,
뭐야지? 저거?
너무 망했네 이거 라인.
카타리나 선시비 걸다가 존나 뚜까 맞고 집 갔다 왔어.
아트고, 아트고, 쉬바나, 아트고. 뱀.
불쌍하다.
실성한 아트록스. <laughs> 카타리나 내려온다.
왜 그래?
루시안 안 보임.
아트님 조심해요라고 쳐줬는데.
어허.
나한테 왜 그래?
이게 걸린다고?
어?
상관없어.
걔 주시는 건가요?
됐어요. 그냥 빠져요. 아, 이게 걸리네. 잘한다, 쓰레쉬.
덩크슈!
아, 평타.
아, 난
딜 차이가 너무 난다 근데.
네.
어, 궁이 풀려.
그냥 끌고 도망갈 걸 그랬네. 어, 어, 어.
딜이 안 돼. 아까 그때 너무 망했어.
오.
어!
<laughs>
<laughs> 바보들.
너무 나만 신경 쓴 거 아닌가.
아, 끌고 그냥 도망갈 걸. 가면 땀?
저 궁이 없는데? 그냥 가도 되나?
될 것 같은데.
어허. 뭐, <laughs> 용의 그랩을 꽂고 싶은 건가?
뭐 하는 거지?
와드는 안 끌리는 거 모르나?
여기 핑와.
그럼 가르쳐줘야지. 쓰레쉬님, 와드는 안 끌려요.
아, 못 먹는다 이거 두 번째 거.
못 먹어요.
아, 마비.
얘 어디 감?
얘는 어디가? 여기 있네.
얘는 안 놈.
오, 쉣.
안 돼.
안 됨?
아.
아, 오, <laughs> 뜻밖의 탈리야.
어! 탈리아는 어쩔 수 없지.
포탑 줘야겠다 내가. 포탑 주고.
응, 포탑 주고 편안하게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. 탈리야 여기. 우리 블루. 쉬바나? 우리 블루. 뺏겨도 돼? 안 될 거라 생각하는데? 응, 뺏겼네. 이미 먹고 쬐네.
까비.
아트도 와드 받고 와가지고.
뭐야?
이거.
게이득.
뭐지? 왜 들어왔지?
탈리아가 나 살린 것 같은데. 기분.
어디 갔지?
아트록스 안 보임. 얘 맨날 안 보여. 밀어야겠다.
아! 아트가 자꾸 내 꺼먹는구나.
근데 우리 캐트릭 킬을 하나도 못 먹었다. 그게 문제네. 탈리아 조심, 형 세요 저거.
레오나가 2kill이라서 그렇지 않을까? 레오나 탓!
인정!
미드 어디 감?
없어졌어. 어?
어, 용타임 났네? 아, 지금.
이거 맞? <laughs>
킬 하나 먹었다.
그 신경 쓴 거 좋은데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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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고정된 까비.
아!
오케이. 세트를 제물로 맞추고 용을 먹었으면
정글 차이!
<laughs> 갑자기.
네. 오케이.
아, 이거라도 막아줘.
보시자 5원
포식자 온. 개웃기네.
죽여줘, 죽여줘.
공 10초.
잡았다.
아!
아!
아! 어?
못 잡냐? 못 잡네.
아이, 저거 없어, 저거 없어.
잡네. 못 잡아.
<laughs>
어? 어! 어!
어?
따!
어.
아, 이 게임에선 아트가 제일 만만하구나.
인정. 미드 버티고 있어. 전용 먹게.
하, 하.
<laughs> 개웃기네 이거.
아!
어?
맞네, 이게.
아.
나 포탑 더 못 맞아준다 형?
형, 내가 길막 한 번 했어.
아.
잘했지? 아, 까비.
와, 살았다.
어, 나이스 나이스.
아, 형 길막 했다는 건데 나이스라니.
<laughs>
어? <laughs> 잠깐만.
들어오냐 이거?
너무한 거 아니오?
아싸, 공빼. 뭐지? 미친 건가?
아싸 막타.
한 번 더.
박아라 돌진!
가라 씨발아! 너로 정했다!
네?
쉬바 쉬바!
가요?
가라!
진짜 가네?
덩크슛! 아, 씨발.
죽겠는걸?
아, 씨발아, 더블 킬 안함?
안 되잖아.
하. 정글 차이.
아, 내가 안 될 것 같다 했잖아.
네? <laughs> 누가?
양심 맛있다.
야, 강산아, 내가 안 될 것 같다 했지?
어.
봐!
네? 누가요?
아, 이 씨발아가 들어가자 했다. 그지, 강산아?
아, 안 되는 거였는데 괜히 풀만 빠졌네.
와, 이건 좀. <clears throat>
농담, 농담.
앙! 아! 나 이거 아직 두 개나 남아있네.
아이씨, top을 자꾸 밀어놓네. 짜증나게.
인정.
top 가기 싫은데.
인정. 블루 그냥 드세요. 저 안 먹어.
그러면 캐틀 주면 되겠다. mana 필요한 사람이 케이틀린밖에 없는데 그러면?
나 이거 bottom 좀 막 바꿔 올게요.
와, 까비.
해리슨.
오, 메카성국 이쁘다 이거. 크로마 살까? 크로마 이쁘.
솔직히 세트는 스킨보다 일반 스킨이 더 예쁜 것 같음.
일단 갑니다.
세트? 응 맞아.
어.
일반 스킨이 뭐라 해야 되나 조금 더 위험이 있더라.
<laughs> 완전
탈리야?
블루 그냥 먹을래요.
불쌍해.
<laughs>
형님 그 가면 안 돼요. 응 괜찮네.
장수하드네 저거.
씨앗이 없나?
한 개만.
아,
어?
아,
<laughs>
이걸 뺏어오네. 아,
아 존나
아! 살려주세요!
너무 먼데?
한타 개지리는데?
뭐야, 저 그냥 나갈래요.
쉬바나 궁 있었으면 더 완벽했겠다.
나한테 왜 그래, 쓰레쉬.
쉬바나 방금 미니언 부비부비 2초 동안 하던데?
잘하더라.
거의 미니언이랑 클럽을 갔는데?
용잼.
성인식을 요렇게 올리네.
네?
나 이제 더 이상 소년이 아니.
그냥 칠게요, 제가.
말 그대 기다렸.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.
<laughs> 울지마 울지마, 왜 울어.
얼마나 기다린 거임?
너무하네. 안 돼.
배틀 가는 중!
오, 아트록스 꽤
아.
아씨.
하는데,
大丈夫大丈夫!
꼬리 맛을 보렴.
아!
꼬리 맛을 보려 뭐. <laughs>
미드 밀자.
그래.
템만 보고. <laughs>
왜 그래?
왜 그러기는 나대니까 맞는 거지.
왜 이렇게 세?
<laughs> 혼자서 둘한테 나대니까 맞는 건 당연한 건데 왜 그래?
야, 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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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 가자.
<laughs>
스카너 가자.
은직이 개귀엽네.
스카는 top이에요.
먹어도 되나 이거?
여기다가 왜 망원레지 왜 까는 거지 방금?
누구?
아니 적팀. 바로 먹나? 아닌데?
바로는 절대 아니야.
레드 안 드실래요?
레오나 일로와.
레오나 먹이 중.
먹이라고 너?
와, 맛있는 거 많다.
개꿀. 어? 저기도 맛있어 보이.
어?
어?
여기 와드다.
아, 와드가 없어.
아, 까비.
와. 그냥 포탄 맞으면서 왔는데 나.
어? 좋댔죠?
<laughs>
쟤 미드 막아주던데?
<laughs>
모르겠다.
주인 궁 나옴? 언제 나옴?
15초. 뭐지? 미친 것인가? 오, 너무 센데? 오!
와, 쉬바나. 아, 쉬바나 디라.
간다? 간다?
어.
와, 주지.
남겨줘, 남겨줘. 어? 기절, 기절.
뭐 어떻게 남긴다고? 뭘 기절?
아, 스킬을 모르구나.
뭐, 뭐 하려고?
뒤에 미니언이, 이거 미니언이랑 양쪽 박치기 하면 기절 먹음. 이런 식으로.
와. 기절로 공 풀었어.
아! 기절 안 먹었네.
죽어라!
<laughs>
어? 다른 게 끌렸는데.
어잉?
아, 죽나? 살았다.
포탑 부숴줬다, 내가.
감사합니다.
야야야, 간다? 간다, 얘.
어떻게?
보여줄게, 보여줄게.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안 되지, 임마.
이걸?
안 되지.
어? <laughs> 씨발놈 안 됐네, 안 됐네, 씨발. <laughs>
<laughs> 게임 개 재밌게 하는 이들?
<laughs> 아, 도망가야겠다.
용 1분?
오, 이거 뭐야, 씨.
오,
그지, 그렇지?
아, 아타 안 되겠구나.
미쳐버린 아트.
미쳐버린.
야, 이제 밀 데가 bottom밖에 top밖에 없네. top 밀자. 메모리, 메모리.
우리 캐틀은 미드에 누나 왜 top으로 왔지? 저거 잡으러 왔.
어? 아트록스. <laughs>
미쳐버린 아트.
드디어 미쳐버린 아트록스.
어, 뭐야.
란두이너 씨.
진짜 하기 싫겠다.
아, 쥐가 하기 싫게 만드는 건데 저거는?
<laughs> 왜 선을 넘어? <laughs>
스골 몇 번 치는 거야, 얘. 나 욕먹고 올게, 텔 있으니까.
어? 밀어내네? 왜? 아.
어? <laughs> 하나도 안 아프네. <laughs>
Quadra kill!
씨발 아트 어딨어?
아트 어디냐?
<laughs> 아이 씨발.
씨발 새끼야.
없어. 없어.
어? 뭐야, 아트 어디 갔어?
어, 그니까 없어.
어디가,
연애나?
아니?
아까
어떻게 사라졌지?